안녕하세요, 란마입니다. 오늘 소개할 덱은 시간 서포터입니다. 드디어 시간 서포터를 확실히 활용할 덱이 완성되었어요. 오늘 영상은 설명을 잘 들어야 하니 사용하실 분들은 끝까지 봐주세요. 이 덱의 재미는 제가 장담합니다. 재미도 보장하고 기사보스는 우습게 넘겨버릴 완벽한 꿀잼 고층 도전 덱입니다. 지뢰주사위가 시간 효과를 받지 않는 지금 시간 서포터는 우리들의 손에서 멀어지고 있는데요. 제가 추천하는 조합은 이렇습니다. 보통 우리는 삼십 층을 돌파할 때 태양을 주로 많이 사용하죠. 하지만 대부분 유저들이 기사보스를 잡지 못하는 이유는 기사보스를 잡아낼 태양과 빛의 눈 개수를 올리지 못해 돌파하기 어려워하시죠. 오늘 덱은 뭔가 다릅니다. 설명을 잘 들어주세요. 우선 일에서 이십육 라운드까지 딜러의 운영은 주사위를 한 개씩만 뽑습니다. 합치지도 말고 성장 유지도 하지 마세요. 그냥 한 개만 뽑습니다. 그리고 빛을 우선 업글하시고 순차적으로 태양, 쇠 업글을 해주세요. 시간 서폿의 초반 운영은 똑같습니다. 시간 눈 한 개를 일곱 개에서 여덟 개를 유지합니다. 그럼 이 어마어마한 공속으로 삼십 라운드까지는 다들 쉽게 가보셨죠? 이 덱의 운영은 이십육 라운드 때 달라집니다. 이십육에서 삼십 라운드까지는 딜러는 태양불이 꺼지든 뭐가 되었든 무조건 눈 개수를 올리는 데만 집중해요. 조커도 성장으로 모두 복사해서 눈 개수만 올립니다. 시간 서폿은 시간은 신경 쓰지 말고 소환 주사위를 최대한 활용하여 핵주사위를 뽑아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시간 서폿은 조커로 소환을 복사해서 어떻게든 주사위를 많이 뽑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핵주사위만으로도 이십육에서 삼십 라운드 캐리가 가능하기에 그렇게 삼십 라운드에 도착한 모습은 이렇습니다. 쇠와 태양을 들고 갔는데 역시 보스딜에 강력해서 쉽게 기사보스를 잡을 수 있었고, 만약 삼십 라운드 이후 딜이 부족해도 삼십오 라운드까지 시간 서폿의 핵주사위로 오 라운드라는 여유가 있습니다. 딜러는 최대한 육성 이상의 빛 효과를 받는 쇠나 태양을 만들어주세요. 중간중간 라인이 밀린다고 해도 핵주사위가 있어서 딜러가 눈 개수를 올릴 수 있게 여유를 줄 수 있습니다. 핵주사위가 있기에 딜러는 이십육에서 삼십까지 빌드업을 쉽게 했고, 시간주사위가 있기에 에스피를 잔뜩 모을 수 있는 일에서 이십오 라운드를 보낼 수 있었어요. 진심 재미도 있고 꼭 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딜러의 주사위는 여러분들이 해보고 싶었던 주사위를 넣어서 이 시간 서폿과 어울리는 딜 조합을 찾아보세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